네 얼굴 행동 하나하나 다 Love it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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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를 봐, 너만 봐.
네 곁에만 꼭 붙어
가자 가자. 그대 기억하지 마세요.
가자 가자.
Over. Hey, 돌아버려. 내가 두는 건지 날린 건지. Hey, 돌아버려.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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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센 거 하는 거 처음 보는다. 잘하네. 훨씬 잘 어울린다.
네, 팀 아시는 최종 5개의 픽을 받으면서 합격 보류가 되셨습니다.
그 무대 전 인터뷰 했을 때 아 약간 좀 뭔가 루아 씨가 계속 난처해 보이고 이게 <laughs> 무대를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생각 이상으로 되게 카리스마 있고 파워풀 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루아 씨가 표정이 바로 되게 여유 있는 멋있는 표정으로 바로 변해가지고 네.
행동 하나하나 다 Love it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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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저는 뭐라 그러지, 반전이었어요. 네. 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는 더 큰 반전을 기대했나 봐요. <laughs> 조금 더 에너지가 막 미친 듯이 튀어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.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.
네.
네.